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코나아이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나아이 화요일날 이 30,750원으로 28.41% 조정 들어오면서 종가 마감되었는데요. 자, 장중 하한가를 기록했었던 만큼 지금 어마어마한 이슈에 시달리고 있는 코나아이죠. 자, 지금 코나아이의 대표이사가 45억치를 매도를 해버렸어요. 자, 근데 이러한 매도를 해나감에 있어서 지난해부터 이제 시행됐었던 이 내부자 거래, 이 사전 공시제도를 명확하게 이행을 했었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악재가 아니었겠죠. 자, 근데 교묘하게 이러한 기준에 적용이 되지 않는 금액만큼의 주식을 매도를 했고 그게 탄로가 났습니다. 자, 그렇게 지금 코나아이의 주주들은 대탈출이 이어졌고 결국에 코나아이 이런 어마어마한 악재 속에서 주가가 사실 뭐 개박살이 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자, 사실 코나아이가 지금 이 이재명 정치인 관련주로서 사실상 지금 조기 대선이 시작이 되고 앞으로 남아있는 약 50일가량의 기간 동안 코나아이의 주가 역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나갔으며 6만원, 7만원 그 이상도 충분히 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러한 대표의 만행으로 주가가 개박살이 나면서 저희 주주분들께서 어마어마한 손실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지금 자리에 사실 저희 주주분들 화도 나고 어이도 없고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이 휘몰아치실 텐데 지금 기준에서 사실 딱 한 가지 궁금해 하셔야 할 거는 코나아이, 그래서 이 주가 반등이 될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코나아이 지금 주주분들 이러한 손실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정말 유일한 대응법 오늘 영상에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코나아이 주주분이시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서 손실 보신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코나아이가 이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이 대선 후보가 이 경기도 지사였었던 이 19년도에 이 경기 지역화폐 사업의 운영업체로 선정이 됐었던 업체죠. 자, 이게 최근에 뭐 이재명 테마주로 묶이면서 주가 굉장히 쏠쏠하게 올라가고 있었어요. 자, 기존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주들 대부분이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 돌입을 했었다라는 건데, 그러한 흐름 속에 이러한 대표와 임원이라는 사람들이 이런 테마주 호재에 편승해서 이 차익을 실현하면서 수익을 챙겨간다. 사실 말도 안 되는 악재입니다. 자, 그렇게 지금 자리가 사실 더 어지러울 수밖에 없는데, 자, 그럼에도 지금 자리 저희 주주분들께서 포기하시기에는 아직 이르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코나아이가 말씀드렸었던 앞서 매수가, 자, 이제 2만원에서 25,000원 부근까지 추가적으로 조정 충분히 끌고 갈 수 있지만 그 이상의 이탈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지금 자리에서는 굉장히 높고요. 말씀드렸던 코나아이 기존 주가 흐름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었었던 근거였었던 이 대선이, 조기 대선이 아직 남아있기에 코나아이에는 추가적으로 기술적 반등과 함께 수급이 다시 한번 몰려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 저희 주주분들이 절대 잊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어차피 이미 일은 벌어졌고 주가는 하락했고 손쓸 수 있는 시점은 지나갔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는 손절 못해요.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손절해요? 다 대부분이 손실 중이실 텐데. 그렇다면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대응을 해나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명확하게 코나아이의 이러한 조정이 추가적으로 이어져 나오며 못해도 25,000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렇게 25,000원 그리고 이 120선 이평선에 닿아나가는 확실한 저점 바닥 구간이 잡힐 수밖에 없는 코나아이고, 저희는 그러한 지점에서 추가적인 매수 비중을 실어나가는 움직임을 가져갈 겁니다. 자, 명확한 지금의 흐름들 결국에는 잠시적인 조정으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결국에 코나아이는 이제 이재명 이 대선 후보의 호재에 맞춰서 주가를 들어줄 수밖에 없고 관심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자리에서 아직 이 임직원들 그리고 이 대표의 비중이 남아있는 코나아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지금 자리에서 물량을 전부 다 던져나갈 게 아니라면 주가 확실하게 지지받아주면서 다시금 저점 들어올리는 움직임을 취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그런 흐름 속에서 저희는 이러한 강한 조정을 이끌어냈었던 이 고래들의 매매 타점만을 같이 포착하고 분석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이 고래들이 이 자금의 규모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자금의 이동 속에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고, 그런 흔적을 통해서 이번에 이러한 사태가 발각이 된 거죠. 자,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뜨는 자리에서 이 코나아이 고래들은 매집에 들어갑니다. 자, 이런 매집 신호를 포착해서 보여주는 고래지표고 저희의 추가 매수 타점이 되겠죠. 이제 저점 바닥 구간을 잡으면서 다시 고래들의 자금이 유입될 때 이 노란색 화살표가 떠주면서 저희의 타점이 되어줄 겁니다. 자, 이후 추가적인 반등이 터져 나오며 주가를 점차 들어 올릴 때 다시 한 번 더 결국에는 이 고래들 이 물량들 던져내면서 exit 펼쳐낼 수밖에 없겠죠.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물량을 모아나가며 작전을 실행하는 거니까. 자, 그랬을 때 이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명확한 매도 타점이 잡혀나간다라는 거예요. 자, 이 7일부터 시작이 됐어요. 이 화살표가 뜬 4월 7일부터 이 매도가 시작이 되었고, 그때 이 코나아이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타점을 알고 계셨더라고 하면은 리스크 확실히 줄여나가면서 이렇게 하한가를 맞아나갈 일이 없으셨겠죠. 자, 이런 타점들이 잡히면서 확실하게 매매를 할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려요. 지금 사셔야 합니다. 파셔야 합니다. 자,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이 무료 혜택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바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메시지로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린다라는 건데, 자, 영상들이 대부분 이제 장이 마감이 되고 업로드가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 결국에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셔야 할지 너무 늦게 알아버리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 시청자분들은 전부에게 드리면은 좋지만 사실상 그거는 현실적으로 실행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이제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명확한 타점들 같이 한번 잡아보시면서 지금의 손실 수익으로 바꿔보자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7730-8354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셔야지 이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까 꼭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먼저 보여드리고 코나아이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1월 31일 그리고 2월 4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2월 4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월 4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16,400원에 비중 60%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4일 11시 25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7730-8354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60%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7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2월 7일 날도 마찬가지로 18,000원에 비중 60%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2월 7일 날 8시 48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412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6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2월 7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2월 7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300% 가까이, 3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자, 이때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 타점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10일 올릭스 매도가 44,500원에 플러스 마이너스 2% 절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이때 매도를 했다라는 건 당연히 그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를 잡아드렸다라는 거죠. 자, 9시 49분 장중에 문자 발송 드렸고 발신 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 구독자 612분께 발송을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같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 종목에 대해 정말 확실하게 공부와 분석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시를 보여드린 건 확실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확신을 드리고자 보여드린 거였고, 이제 저희 종목도 타점을 준비해야 하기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매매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문자 신청 완료하시면 이제 신호 잡힌 확실한 타점 나올 때 장중에 영상보다 먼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번거로우셔도 문자 고래라고 넣어보시면 좋겠고, 이제 제가 최근에 또 발굴한 종목이 하나 또 있어요. 지금 시장 주도해가는 섹터가 어딥니까? AI 섹터죠. 그 AI 섹터 종목 중 아직 상승해 나가지 올라오지 않은 종목, 분명하게 이 상반기 AI 섹터 주도주로서 성장 가능한 종목인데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서 확실히 이 매집 신호를 포착을 했고 움직임 역시 확인했습니다. 최소 3배에서 5배, 300%에서 500% 이상 올라간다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이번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려 하니 같이 하고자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고래라고 같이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나아이 분명히 이 대표와 임직원들의 행태는 강한 악재로서 작용할 게 맞습니다. 자, 하지만 코나아이가 그렇다고 해서 지금과 같이 확실한 기대감을 수급하면서 주가를 들어 올렸다. 그 근거에서는 이 코나아이의 이러한 추가적인 매도가 터져 나온다 하던 게 사실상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결국에는 기대감으로 주가를 들어 올릴 수 있고, 그러한 기대감은 이 조기 대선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 그리고 이 조기 대선의 결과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게 지금 자리에서 확실한 리스크 관리해주면서 대응만 해나간다. 저희 주주분들 손실이 아닌 수익으로 확실하게 주가를 수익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꼭 포기하지 않고 같이 대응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코나아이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은 테마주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리스크가 확실하게 있는 종목들이고 그에 따라서 신경 써야 될 게 많은 반면에 말씀드렸던 이 확실한 시장을 주도해 나갈 수 있는 이 주도주, 황금 추천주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리스크 없이 확실하게 주가 계속해서 우상향 해나가면 수익을 말씀드렸던 300%, 400% 이상까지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이러한 종목들 놓치지 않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텐데 코나아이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계속 업로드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